안녕하십니까. 책 읽어주는 의사 이호원입니다. 오늘 견우가 나는 손목통 없이 산다 10편 엄지손가락 손목통증의 원인 중 하나인 손목건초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손목건초염은요, 손목에서도 엄지손가락에서 손목, 즉 엄지손가락 쏙 들어간 부위 있죠? 이쪽에서 엄지손가락 손목이요. 여기에 문제가 생기는 snuff box에 문제가 생기는 바로 손목건초염인데요. 임상에서는 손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대상이 될 수 있고요. 특히 산모들이 아이를 낳고 나서 아이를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아이를 자꾸 들었다 놨다 하게 되고 그 아이들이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몸무게가 늘어나잖아요. 그러면서 무거운 걸 들었다 놨다 하면서 과부하가 생기면 생기는 것이 바로 손목 건초염입니다. 그래서 산후에 산모들에게서 많이 보는 것들이 바로 손목 건초염입니다. 손목 건초염은 예방이 우선 최선이겠죠. 그러나 일단 발생했다면 환자들도 적극적인 치료와 더불어 그 티칭, 주의사항을 잘 따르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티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픈 부위를 만지거나 마사지하지 않는다. 손목 건초염 부위를 답답한 마음에 자꾸 주무르거나 또 만지거나 마사지하면 좀 빨리 나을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만지거나 마사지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염증 부위는 기본적으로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 또 다른 2차적인 문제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괜찮은지 여부를 확인해서 굴곡이나 신전을 하지 않는다. 자, 손목 건초염이 괜찮은지 여부를 자꾸 꺾어본다든가 뭐 회전을 해본다, 돌려본다든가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또는 뭐 짚고 일어나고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손목 건초염 부위에 또 다른 과부한 압력을 주어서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자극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짚고 일어나거나 짚고 앉지 않는다. 자, 손목에 가장 부담되는 동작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짚고 일어나 짚고 앉는 동작. 이렇게 눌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눌리게 되면 더욱더 압박이 더 커지겠죠. 그리고 관절 사이에 그 공간도 좁아지기 때문에 손상, 부딪힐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져요. 그래서 손목 건초염이 있게 되면 짚고 일어나거나 짚고 앉지 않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 행주나 걸레 등을 비틀어 짜지 않는다. 자, 걸레를 비틀어 짜는 이 동작들, 짚고 일어나 짚고 앉는 동작들은요, 손목에 대한 과부하를 가장 높이는 동작 중 하나이기 때문에 가급적 손목 건초염이 생기게 되면 행주나 걸레 등을 비틀어 짜지 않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힘쓴 일을 가급적 피한다. 무겁거나 힘쓴 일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손목에 대해서는 압력이나 과부하가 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 건초염이 있다고 한다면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힘쓴 일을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과도한 손사용을 줄인다. 손목 건초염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외상으로도 생길 수 있지만 과사용으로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손목 건초염이 일단 생겼다고 한다면 일반 손에 대한 과도한 사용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아픈 부위에 아이스백을 10분에서 20분 전후로 한다. 자, 통증이나 저림이 있을 때는 기본적으로 아이스팩이 좋고요. 혈액순환 목적은 핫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목 건초염 부위에 10분에서 20분 정도에서 하루에 한 두세 번, 세네 번 정도 아이스팩을 하는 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또 8번은 없는데요. 하나 더 말씀드리자고 한다면 손목건초염 환자분들이 저지르기 쉬운 그런 것 중에 잘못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오른손에 손목 건초염이 생겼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 손을 전혀 안 쓰고 왼손만 쓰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쪽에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견우 어떻게 티칭을 해드린다고 한다면, 오른쪽에 손목 건초염이 생겼다고 한다면 전체 사용량을 50 정도로 줄이면서 원래 쓰던 비율, 견우 같은 경우는 오른손잡이거든요. 그러면 6대4 내지 7대3 써요. 그 비율을 유지하시라고 해요. 단 무겁거나 힘쓰는 건 좀 피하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과음과 과로 같은 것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염증 질환에 과음 같은 것들이 들어가게 되면 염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나 자가치료, 회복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과음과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하는 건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 스마트폰을 장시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손목이 아프다고 하면서 어깨 한의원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손목 통증을 유발하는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로 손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한 번쯤은 만나게 손목 통증이 있는데 지금 소개하는 손목 건초염입니다. 손목 건초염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상으로도 발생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과사용으로 발생하는 증후군입니다. 그래서 손목 건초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손목에 대한 과사용을 가급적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엄지손가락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두 개의 근육을 장무지 외전근, 단무지 신근이라고 한다. 이들 근육과 뼈를 연결하는 것을 건이라고 하며 건을 둘러싸고 있는 막을 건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손목 건초염은 뭘까요? 건을 싸고 있는 막, 건초에 생긴 염증입니다. 손목 건초염은 근육과 뼈를 연결한 건과 건을 둘러싸고 있는 막인 건초에 염증이 생겨서 엄지손가락 움직일 때마다 엄지손가락 아래쪽 손목, 여기 쏙 들어간 데 있죠? 여기를 snuff box라고 해요. 여기에 통증이 생기는 것을 말한다. 일명 손목 포착성 건초염이라고도 한다. 남성보다는 여성에 많이 발생하는데 이는 여성이 남성에 비해 뼈가 가늘고 근력이 약할 뿐만 아니라 가사노동과 육아로 손목 사용이 많기 때문이다.
외상으로 발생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과사용으로 인해 건과 건초 사이에 마찰이 생기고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한계점이 역치를 넘어서면서 건초에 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오래되면 건과 건초에 부종이 생기면서 통증으로 발생하게 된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손목 건초염이라고는 기본적으로 외상으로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과사용과 상당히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에 대한 무리한 사용 또는 무겁거나 힘쓰는 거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엄지손가락을 많이 사용하는 직업군이나 운동선수, 손목을 과다하게 사용하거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등을 자주 사용하거나 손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이다. 기본적으로 과사용과 상당히 많이 관련이 있습니다. 엄지손가락 손목이 아프며 엄지손가락 아래쪽 손목에 통증이 있으며 해당 부위를 누르면 압통 반응을 수반한다. 엄지를 움직이는 동작과 관련된 젓가락질이나 글쓰기 등을 할 때 또는 짚고 일어나 짚고 앉을 때, 행주 등을 비틀어 짜는 동작을 할 때, 무겁거나 힘쓴 일을 할 때 통증이 심해진다. 증상이 발전하면 통증이 팔까지 퍼져나가기도 한다. 통처를 정확히 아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특정 부위가 아닌 손목 전체에 걸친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다. 손목 건초염이 있다고 해서 바로 아 여기요 라고 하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손목이 아파요 이렇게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손목 건초염을 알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는 손목 건초염을 눌렀을 때 압통이 있으면 손목 건초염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손목 건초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과도한 손사용을 줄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전체 하는 일의 양을 100으로 잡았을 때 60에서 70 정도로 줄여야 한다. 즉 손목 건초염이라는 것은 손의 과다한 사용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일단 손목 건초염이 발생하면 손에 대한 과다한 사용을 일단 줄여야 됩니다. 손목에 부담을 주는 과도한 글쓰기도 피한다. 또 양손을 사용하는 비율은 아프기 이전 상태와 똑같은 정도 유지하는 것이 좋다. 예를 들어 오른쪽 손목이 아프다고 해서 왼손을 집중적으로 사용하면 아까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왼쪽 손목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손목 건초염으로 통증이 심할 때는 아픈 부위에 아이스팩을 10분에서 20분 전후로 해서 하루에 2, 3회 전후로 하면 일시적인 통증 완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이전 강의도 말씀드렸는데요. 통증과 저림에 기본적으로 아이스팩이 좋고요. 혈액순환 목적에 대한 핫팩이 좋습니다. 통증이나 저림에는 혈관 수축, 통증 완화 효과가 있는 아이스팩, 혈액순환 목적에는 혈관 이완 효과가 있는 핫팩이 좋다. 어깨 한의원에서는 손목 관절을 지지하고 안전한 손목 사용을 도와주는 보조기 아대라고 하죠. 손목 주변 근육을 풀어주는 침이나 도침, 국소적 염증을 제어하는 봉약침, 건초의 정상적인 회복을 도와주는 치료 한약 등을 써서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있다. 다음 시간에는 손통증과 저림의 원인 중 하나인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